자신의 위치만큼 실력을 갖추지 못했을 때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는 것이 슬럼프다. 슬럼프가 왔다면 비관만 할 것이 아니라 다시 나를 갖추는 공부를 해야만 벗어날 수 있다. 이 문장은 슬럼프를 실패나 불운이 아니라 지금의 위치에 비해 실력이 부족하다는 신호이자 다시 나를 단련하라는 삶의 알림으로 해석합니다. 슬럼프란 무엇인가? 우리는 살아가면서 승진을 하거나 사업이 커지거나 실력이 인정받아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의 높이만큼 내 내공과 실력이 충분히 채워지지 않았을 때 삶은 자연스럽게 균형을 맞추려 합니다. 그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슬럼프입니다. 슬럼프는 우연이 아니라 지금 위치에 맞는 준비가 아직 부족하다는 인생의 점검표와도 같습니다. 마치 기초공사가 약한 건물이 위로만 커지면 균열이 생기듯 내면의 실력과 성장이 따라가지 못하면 삶이 스스로 제동을 겁니다. 슬럼프는 벌이 아니라 복귀 명령이다. 많은 사람들은 슬럼프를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운이 나빠졌다. 시기가 안 좋다. 나는 이제 끝난 것 같다. 하지만 이 말은 정반대의 관점을 말합니다. 슬럼프는 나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아주는 장치입니다. 지금보다 더 단단해지지 않으면 더 큰 자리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슬럼프는 인생의 벌이 아니고 인생의 안전장치에 가깝습니다. 슬럼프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다시 공부입니다. 이 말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슬럼프가 왔다면 비관할 것이 아니라 다시 나를 갖추는 공부를 해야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부는 단순한 책 몇 권이 아닙니다. 기술을 다시 배우는 공부, 마음가짐을 다시 세우는 공부, 태도와 습관을 점검하는 공부, 내가 놓치고 있던 기본을 다시 채우는 공부, 남 탓하지 않고 불평, 불만하지 않는 공부, 항상 겸손하게 내 앞에 인연들을 존중하고 주위 환경을 모두 받아들이는 공부. 즉, 현재의 위치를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나를 키우는 과정입니다. 슬럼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너는 예전의 너로는 감당하기 어렵다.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 슬럼프를 대하는 사람의 행동이 인생을 가른다. 같은 슬럼프라도 두 부류가 나뉩니다. 슬럼프를 원망하는 사람. 남 탓을 한다. 환경 탓을 한다. 운이 없다고 말한다. 시간이 지나도 제자리이거나 더 내려간다. 슬럼프를 신호로 받아들이는 사람. 내가 뭘 더 갖춰야 하지? 를 묻는다. 기본부터 다시 다진다. 실력을 쌓는다. 슬럼프 이후 더 크게 성장한다. 슬럼프는 사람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선별합니다.
이 말의 진짜 메시지. 이 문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힘들다면 내가 틀린 인생을 사는 게 아니다. 지금 막혔다면 다시 준비하라는 신호다. 지금 떨어졌다면 다시 단단해질 기회다. 슬럼프는 인생이 주는 퇴짜가 아니라 이제 너의 실력을 그 자리만큼 다시 채워라는 성장 통지서입니다.